조선의 사 번 타자로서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. 이천십 시즌에는 타격 칠 관왕을 기록하며 리그를 지배하였죠.
멈춰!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.
적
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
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.
저공을 치지 못합니다. 헛스윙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투수가 너무 조심하는데요. 볼입니다. 아쉽네요. 타자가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. 경기 종료.
하하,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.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.